최근 주로 젊은 층에서 많이 사용했던 머지 포인트라는 게 있습니다.
저는 충분히 성립할 수 있다고 봅니다.
나는 못 믿겠다. 돈 받을 때까지 나 못 간다. 그러면 여기 계시면 돼요. 그러니까 선택은 자유롭게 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곰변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우리나라를 아주 핫하게 만들었던 머지포인트라는 서비스를 아시나요? 먹튀니 절도니 사기니 정말 많은 논란을 만들어낸 서비스인데요. 오늘은 제가 이 사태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머지포인트가 뭐하는 서비스인지부터 알아볼게요. 약 4년 전부터 사업을 시작한 스타트업이라고 하는데요. 이용자가 머지포인트에 현금을 주고 포인트를 결제하면 이용자들은 그 포인트로 머지포인트와 제휴가 맺어진 가맹점에 그 포인트를 이용해서 실제 물건들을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그런데 이 머지포인트가 인기가 많아진 이유는 모든 서비스 20% 이상 할인을 내세웠기 때문인데요. 만약에 이용자가 10,000원을 결제하면 머지포인트에서는 12,000원의 포인트를 주고 제휴점에서는 12,000원만큼 물건을 살 수 있었던 거죠. 굉장히 파격적인 서비스 조건에 사람들은 당연히 몰려들었는데요. 그래서 약 4년간 서비스를 꽤 크게 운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점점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하는데 금융위원회에서 머지포인트한테 전자금융업자로서 제대로 된 등록 절차를 밟으라고 통보를 한 거죠. 제가 한국핀테크 지원센터 멘토 활동도 하고 있어서 스타트업 분들께 이거랑 관련된 자문도 많이 드리는 편인데요. 쉽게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사이버머니를 이용해서 다른 회사의 상품까지 결제할 수 있는 결제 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하려면 금융위원회에 전자금융업자라는 것으로 등록을 하거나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요. 이 허가나 등록을 하려면 여러 가지 까다로운 조건들을 갖춰야 됩니다. 머지포인트는 금융위원회가 이렇게 등록 절차를 밟으라고 통보를 해오자 갑자기 제휴점 숫자를 확 줄였고 심지어 어느 날에는 서비스 점검 중이라면서 홈페이지에 가맹점이 하나도 안 뜨는 상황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러자 이용자들은 먹튀당한 거 아니냐면서 엄청 불안해했고 분노하면서 머지포인트 본사로 바로 달려가게 된 거죠. 하지만 머지포인트 본사에는 직원 한 명만 남겨두고 컴퓨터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죠. 분노한 사람들은 사무실에 있는 공기청정기며 전자레인지며 집기들을 다 훔쳐가고 심지어 딱 한 명 남아있던 직원을 폭행을 하면서 나가지 못하게 막기까지 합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신고받고 출동한 경찰관들도 질서를 회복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죠. 사태가 이렇게 심각해지는 도중에 본사 밖에서는 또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는데요. 특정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남은 머지포인트를 다 소모하자는 움직임이 일어난 겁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 아직 머지포인트의 상황을 듣지 못한 영세한 소상공인들은 머지포인트로 결제하는 것을 받아주고 있던 상황이었는데요. 특정 커뮤니티에서 여기 아직 머지포인트 받아준다 라는 식으로 업체들을 공유를 하면 그 근처 사는 사람들이 그 가게에 우르르 몰려가서 자신이 보유한 모든 머지포인트들을 다 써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 커뮤니티에서는 머지포인트를 결제했다면서 인증글들도 올라오는데요. 그걸 보면 뭐 혼자 돈가스 집에 가서 튀기기 전에 생 돈가스까지 다 구매하면서 30만원어치를 구매했다라고도 하고, 혼자 분식집에 가서 온갖 포장까지 다 해서 80만원어치를 구매했다고도 하고, 난리였습니다. 그렇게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분들은 뒤늦게 소식을 듣고는 이 머지포인트를 결제 대금을 못 받을 것이다 라는 생각에 오열하면서 충격에 병원에 실려가기도 했다네요. 이까지가 얼마 전에 있었던 머지포인트 사태를 요약한 것인데요. 법적인 쟁점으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첫째, 머지포인트는 폰지 사기인가? 특정 커뮤니티나 일부 언론에서는 머지포인트가 폰지 사기라고 하던데요. 저는 이거는 아직 모른다가 정답인 것 같습니다. 폰지 사기가 뭘까요? 법률 용어로는 유사수신 행위라고 하고 특별법으로 금지하고 있는 행위인데요. 쉽게 얘기하면 뒷사람 돈을 빼서 앞사람을 준다고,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사기꾼이 A한테 나한테 100만 원을 주면 내가 그걸로 다른 데 투자를 해서 3년 동안 월 10만 원씩 이자로 주고 마지막에 원금도 돌려줄게 라고 합니다. A가 100만 원을 사기꾼한테 주게 되면 사기꾼은 받은 그 100만 원 중에서 월 10만 원씩 A한테 이자로 줍니다. A는 10개월 정도 월 10만 원씩 이자를 실제로 받으니까 사기꾼을 신뢰하게 되겠죠. 그러면 사기꾼은 이 신뢰 있는 A를 내세우면서 여기 봐라, 10개월 동안 10만 원씩 진짜 받은 사람이 있다 라고 하면서 B씨도 꼬셔서 각 100만 원씩 또 받습니다. 사기꾼은 B씨한테서 받은 200만 원으로 ABC 3명한테 총 월 30만 원씩을 지급합니다. B씨도 4개월쯤 이제 실제로 이자를 꼬박꼬박 받다 보면 신뢰가 쌓이겠죠. 특히 B씨 입장에서는 이제 14개월째 이자를 받고 있는 A가 있으니까 더더욱 신뢰가 쌓이겠죠. 그러면 그 신뢰를 이용해서 또 DEFG가 들어오게 되고 이런 식으로 피라미드식으로 점점 사람들이 불어나다가 사기꾼이 판단하기에 적절한 시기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면 남은 돈을 싹 들고 튀어버리는 겁니다. 사기꾼은 애초부터 원금 지급할 의사는 없었고 자기 돈 들어간 게 하나도 없으니까 남은 돈만 들고 튀어도 훨씬 이득인 상황이 되는 거죠. 머지포인트가 과연 이런 유사수신 행위일까? 를 놓고 본다면 솔직히 지금 단계에서 섣불리 판단하기는 어렵다고 생각됩니다. 머지포인트가 투자금을 받아서 또는 본인의 자본금을 밀어 넣으면서 그 20% 부분을 메꾸려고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사람들이 12,000원 포인트를 받더라도 실제로는 한 5,000원쯤 쓰고 만다는 점을 비즈니스적으로 분석을 해서 사업을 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머지포인트의 비즈니스 모델이 반드시 방금 설명한 것과 같은 유사수신행위다 라고 판단하기는 좀 무리인 것 같고, 그 점에 대해서는 경찰 조사가 좀 더 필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둘째, 머지포인트 본사에서 직원 구타 및 물건 절도, 이건 명백히 범죄입니다. 아무리 화가 나고 떼인 돈이 있다고 해도 법적인 절차를 거치지 않고 그렇게 자력으로 사람을 때리고 물건을 훔쳐가는 것은 당연히 범죄입니다. 직원을 때린 것이 여러 명이 동시에 때린 것이기 때문에 특수폭행, 다친 정도에 따라서는 특수상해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공기청정기 훔쳐가고 한 것도 당연히 절도죄에 해당됩니다. 셋째, 소상공인들에게 떨이로 결제한 사람들은 사기죄? 저는 사기죄가 충분히 성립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게 소상공인들한테 머지포인트를 떨이로 계산한 사람들의 경우에는 그 소상공인이 머지포인트 회사로부터 결제대금을 받지 못할 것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충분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머지포인트로 결제를 하고 자신이 재물 또는 재산상 이익을 얻었기 때문에 사기죄의 구성요건을 충분히 충족하고 있고, 그래서 사기죄가 성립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커뮤니티에서는 머지포인트 사태를 모르고 우연히 그날 그렇게 결제했을 뿐이라고 우기면 고의는 아니니까 사기죄는 안 된다 라고 주장하는 댓글도 본 적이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동의할 수 없는 주장입니다. 물론 아직 우리나라에 뇌에 있는 뉴런을 꺼내봐서 그때 고의였는지 실수였는지를 알아낼 수 있는 과학기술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객관적인 다른 정황들을 보고 그 사람이 그 행위를 고의로 한 건지 아닌지를 판단을 하고 그 판단을 하는 절차가 재판인 거죠. 평소에는 머지포인트 별로 그렇게 사용하지도 않다가 유독 이 사태가 터진 그날 머지포인트를 급격하게 사용한 점, 일반 분식집에 혼자 들어가서 80만 원을 결제하는 등 도저히 정상적인 소비 패턴이라고는 볼 수 없는 점 등을 고려를 해본다면 이런 행위들은 머지포인트 사태가 터졌다는 걸 모른 채 우연히 한 행동이라고 보기는 어렵겠죠. 저는 이런 정황들을 미뤄봤을 때 이런 악의적인 결제 행위들은 전부 사기죄가 성립한다고 보입니다. 지금까지 법적 쟁점을 세 줄로 요약을 해보면, 첫째, 머지포인트가 폰지 사기인지 아닌지는 자세히 조사해보기 전까진 알 수 없다. 둘째, 찾아가서 직원 때리고 물건을 훔친 건 명백히 범죄 행위다. 셋째, 소상공인에게 머지포인트 대량으로 사용한 행위는 사기죄가 충분히 성립할 수 있다. 이 사태가 벌어진 이후에 머지포인트 측에서는 장문의 공지글을 올렸고 제휴점을 음식점 위주로 좀 줄이고 금융위원회에도 제대로 법적 절차를 거쳐서 법적인 문제를 없도록 조치를 하겠으며 환불도 동시에 진행을 하겠다는 내용으로 글을 올리긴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머지포인트 측에서 약속을 지킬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머지포인트 사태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피해를 보신 소상공인분들이 이번 사태의 최대 피해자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부디 정당한 권리를 행사하셔서 피해보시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의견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용한 법률 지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곰변이었습니다.